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오늘의 수업 주제는 행정부입니다. 대통령과 행정부에 대해 이제 공부를 해야 하는데요. 어, 구체적으로는 대통령의 지위 두 가지, 어, 그리고 지위 두 가지, 그리고 대통령의 권한 다섯 가지, 그리고 행정부의 조, 주요 조직 네 가지를 이렇게 공부할 것입니다. 음, 앞서 오프닝에서도 안내드렸듯이 어떻게 외우라고 했냐면 이, 오, 사. 어, 그래서 이, 오, 사 이런 식으로 외우라고 제가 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아무튼 숫자 이, 오, 사를 중심으로 정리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먼저 대통령의 지위 두 가지. 대통령의 지위는 크게 어, 입법, 사법, 행정 전체를 아우르는 한 나라의 어, 원수로서의 지위인 국가 원수로서의 지위, 그리고 전체의 원수가 아니라 입법, 사법, 행정 중 행정부의 수반으로서의 지위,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음, 참고로 한 나라의 원수이자 행정부의 수반이 대통령 한 사람에게 집중된 정부 형태를 전형적인 형태의 대통령제라고 어, 정부 형태를 공부할 때 얘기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어, 우리나라의 대통령은 임기가 몇 년? 그렇죠. 오 년이고 단임제죠. 하지만 헌법에는 단임제라는 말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뭐라고 나와 있냐면 중임할 수 없다라고 나와 있고요. 즉 중임할 수 없다라는 거는 중복해서 할 수 없다는 것이기 때문에 어, 거꾸로 얘기하면 한 번밖에 하지 못한다. 그래서 결국 단임이 된다 이런 말인데요. 어, 여기서 여러분 단임, 중임, 연임에 대해서 간단히 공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음, 단임은 한 번만 한다라는 뜻이고, 어, 중임은 중복할 수 있다는 뜻이고, 연임은 연달아 할 수 있다는 뜻이다. 그러면 연임과 중임 중에 어떤 개념이 더 큰 개념인가? 어, 중임이 더 큰 개념입니다. 왜 그러냐면 연임은 연달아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고, 중임은 연달아 하지 않고 하다가 띄엄띄엄하고 띄엄띄엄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물론 연달아 계속하는 것도 중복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연임은 중임을 포, 포괄할 수 없지만 중임은 연임을 포괄할 수 있기 때문에 중임이 더 큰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대통령의 권한 다섯 가지입니다. 음, 대통령의 권한은 정말 다양한데 어, 분류 기준에 따라 뭐 네 가지, 세 가지 또는 다섯 가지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어, 국가 원수로서의 권한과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권한 두 가지로 구분을 하고 그랬었는데요. 어, 그런 구분이 중복되거나 모호한 경우가 있어서 어, 최근에는 그렇게 분류를 하지 않으려고 하고 어, 교과서에서는 다섯 가지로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교과서 기준에 따라 좀 안내를 드릴게요. 첫 번째는 행정부 지휘 감독 권한입니다. 공무원 임면권, 즉 공무원을 임명하거나 면직할 수 있다. 임명하거나 면직할 수 있다라고 해서 임면권이라 하고요. 어, 이런 막강한 권한을 갖고 있죠. 또한 대통령령을 발포할 수 있다. 대통령령은 앞서 배운 법의 위계 중에 헌법, 법률, 명령 중에 명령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명령에는 대통령령, 뭐 총리령, 그리고 부령이라는 것을 합쳐서 얘기하는 건데요. 어, 총리는 국무총리가 만드는 발포하는 권리고, 아니, 발포하는 그러한 명령이고, 부령은 각부 장관이 발포하는 명령이더라. 어, 그 중에 가장 높은 게 대통령령이겠죠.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행정부 최고 심의기관인 국무회의를 어, 주재하는 국무회의의 의장을 역할을 맡기도 한다. 두 번째로 대외적 국가의 대표로서 조약 체결 및 비준권을 갖고 있다. 첫 번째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조약을 체결할 때 어, 그리고 최종적으로 대통령이 승인하는 비준권, 그것을 대통령이 갖고 있는데요. 비준이라는 것은 어, 조약을 최종 승인하는 것 그 자체를 얘기하고, 이 비준에는 국회의 동의가 필요하다고 얘기했었죠. 어, 조약은 법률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신중에 신중을 필요로 해서 여러 절차를 두고 있다. 또한 어, 전쟁을 위한 뭐 선전포고라든지 어, 전쟁을 멈추기 위한 강화권 등도 대외적인 국가의 대표로서의 어, 대통령의 권한이더라. 어, 세 번째로 국정조정의 권한입니다. 국민투표 부의권. 이것은 어, 부의라는 게 안건에 붙인다는 뜻인데요. 결국 국민투표 부의권은 국가 안위와 관련된 중요한 정책을 뭐에 붙인다? 국민투표에 붙인다. 이것을 어, 대통령이 어, 붙일 수 있는 고유 권한이고, 앞서 국회에서 언급했듯이 헌법 개정안을 제안할 수 있는 주체라고 그랬죠. 어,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 또는 대통령이 헌법 개정안을 제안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는데요. 어, 그리고 국회 임시회를 소집한다든지 국회에 출석해서 이게 발언할 수 있는 그런 권한. 대통령제의 특징 중에 하나인 법률안 거부권. 그렇죠? 국회를 견제하는 대통령의 고유한 권한이라고 그랬죠. 어, 그리고 법률안 공포권, 그리고 뭐 사면권, 이런 것들이 국정의 조정의 대표적인 권한들이더라. 네 번째로 헌법기관을 구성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헌법기관 구성. 앞서 국회에서 언급한 대로 의전서열 사 위이자 어, 삼 부 요인인 국무총리, 그렇죠? 그리고 의전서열 삼 위이자 음, 삼 부 요인에 해당하는 대법원장, 그리고 더불어 대법관, 헌법재판소장, 그렇죠? 오 부 요인의 한 명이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과 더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원장, 이렇게 국가기관, 헌법기관의 어, 주요 어, 구성원들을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는 권한이 있더라. 헌법기관 구성의 권한입니다. 다섯 번째로 어, 국가와 헌법 수호에 대한 권한이 있죠. 긴급재정, 경제처분 및 명령권은 법에서 정하는 긴급한 상황에서 국회의 동의 전에 경제적인 재정에 관한 대통령의 명령이고, 어, 명령 사후에는 국회의 동의를 얻어야 효력이 계속 지속될 수 있는 권한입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김영삼 정부 때 어, 금융실명제를 아주 급박하게 해야 하는 상황에서 어, 사람들이 미리 이런 절차에 대해서 알게 되면 어, 뒤로 뭔가를 빼돌리거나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어서 급박하게 이렇게 실제로 발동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 그것이 긴급재정, 경제처분 및 명령권이더라. 음, 교과서에서는 이름 정도만 다루고 있는데 그래도 개념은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좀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긴급명령권은요, 전쟁, 전시나 교전 상태 등 아주 급박해서 국회가 모이기 힘들 때, 국회 개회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내리는 어, 법률의 효력을 가지는 대통령의 비상대권이더라. 마지막으로 계엄 선포권은 전쟁이나 큰 재난 시에 입법, 사법, 행정권을 모두 군대가 행사하는, 그래서 헌법에서 보장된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는 국가 긴급권인데요. 어, 열 차례가 넘게 선포가 된 걸로 알고 있고요. 대표적인 것으로 뭐 제주 사삼 때, 그리고 육이오 때, 뭐 사일구 혁명 때, 오일육 군사 쿠데타 때, 어, 칠십이 년 유신 때, 어, 팔십 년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 때, 이럴 때 모두 계엄이 선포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국가와 헌법 수호라는 명분으로 어, 대통령이 행사할 수 있는 어, 권한들이더라. 이렇게 이름 정도만 알고 있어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상의 다섯 가지 분야의 대통령의 권한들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정말 많은 권한들이 있기 때문에 자칫 자의적인 행사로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할 수 있기 때문에 대통령의 권한 행사를 신중하게 하기 위해 어, 대통령이 국정과 관련하여 수행하는 중요한 일은 반드시 어디? 국무회의, 국무회의의 심의를 어, 받도록 어, 거치도록 하고 있고요. 더불어 관련 문서에, 관련 문서에는 대통령이 서명한 후에 국무총리와 그리고 그 관련 부서 장관이 함께 서명하는 행위인 부서라는 것, 부서 행위를 하도록 하고 있다라는 것, 즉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해서 어, 권한 행사를 신중하게 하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국무회의와 어, 이 부서하는 행위를 통해서 권한 행사를 좀 신중하게 하도록 하는 어, 이런 제한 장치들이 있다라는 것도 꼭 알아두시고요. 음, 마지막으로 어, 이오사의 사 행정부의 주요 조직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오사의 사 행정부의 주요 조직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먼저 국무총리죠. 국무총리는 어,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한다. 어, 우리 정부 형태의 의원 내각제적 요소임을 이미 앞서서 얘기를 했었고요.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보좌하고 행정 각부를 통할하고 어, 총리령을 아까 전에 만들어서 발포한다라는 얘기를 했었죠. 명령의 하나더라. 그리고 국무위원 임명 제청 및 해임 건의권을 갖고 있다. 결국 대통령이 국무위원을 임명하거나 해임할 때 그 과정에 국무총리가 그 중간에 끼어 있다라는 거 간단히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국무회의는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행정부의 최고 심의 기관이다라는 거. 의장은 누구다? 대통령이고 부의장이 국무총리더라. 어, 행정각부는 이천이십 년 현재 십팔 부 오 처 십칠 청 이 원 사실 육 위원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음, 행정각부의 장인 장관은 어, 국회의 인사청문회를 통하고 어, 국무총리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하더라. 예, 자세한 내용은 어, 제가 지금 화면 보여드릴 테니까 같이 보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같이 볼게요. 이 문재인 정부의 조직 개편도입니다. 어, 십팔 부 오 처 십칠 청 이원 사실 육 위원회다 얘기 드렸죠. 어, 십팔 부는 어, 부처가 열여덟 개고 뭐 기획재정부부터 해서 중소벤처기업부까지. 중소벤처기업부는 중소기업청에서 승, 청에서 승격이 된 거죠.
그리고 기획재정부하고 교육부는 어, 장관이면서 동시에 어, 부총리다. 그래서 기획재정부 장관 겸 부총리, 교육부 장관 겸 부총리 이렇게 불리운다라는 거. 어, 더불어 기획재정부 아래는 네 개의 청이 보이죠. 그리고 법무부 소속으로는 검찰청이 있고, 그리고 국방부 소속으로는 뭐 병무청이 보이고, 행안부 소속으로는 경찰청, 소방청 이런 것들이 보이죠. 어, 그리고 뭐 환경부 소속으로는 기상청 이런 것들이 보이고 해서 이 청이 몇 개다? 예, 십칠 개의 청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오처는 국가보훈처, 인사혁신처, 법제처, 식품의약품안전처, 그리고 대통령 경호처. 경호실에서 어, 경호처로 지금 개편이 된 거죠. 어, 좀 낮춘 거라고 제가 알고 있고요. 대통령 비서실, 그리고 국가안보실, 그리고 국무총리 비서실, 국무조정실 네 개의 실이 보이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십팔 부 오 처 십칠 청 이원 사실 육 위원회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육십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천십칠 년 행정부 조직도는 어, 이렇게 수정이 됐기 때문에 교과서 내용을 보셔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이게 가장 최근 문재인 정부의 조직 개편도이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불어 관련된 영상은 제가 어, 영상 보는 그 수업 위에다가 올려놨으니까 나중에 한번 보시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예, 어, 마지막으로 감사원입니다. 어, 행정부의 최고 감사기관이더라. 대통령 소속이지만 어, 직무상으로는 독립되어 있는 기구고요. 국가의 세입 세출에 관한 결산검사를 하고 회계검사를 하고 그리고 공무원의 직무를 감찰하는 그런 감사기관이더라. 이상으로 대통령의 지위 둘, 그리고 어, 대통령의 권한 다섯 가지, 그리고 행정부의 조, 주요 조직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 아무튼 행정부 이, 오, 사 잘 기억해 두세요. 마지막으로 어, 행정국가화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고 마치겠습니다. 어, 행정국가화 현상은 어, 사회분화의 과정에서 사회 문제 해결에 어, 국가 권력이 적극 개입하게 되면서 어, 이 과정에서 국가 권력이 행정권으로 집중되는 현상이 필연적으로 발생하더라. 어, 쉽게 얘기하면 음, 행정고시를 패스해서 행정부의 각료가 된 사람, 관료가 된 사람들, 행정부의 관료가 된 사람들은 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씩 어, 그 분야의 일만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전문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분화가 되면 될수록 어, 내용이 심도 있어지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어, 행정권이 입법권을 어, 앞지르는 현상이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특히 우리나라는 법률안 제출권이 정부에게도 있기 때문에 어, 국회에 법률안 제출해서 그것이 통과하는 그러한 비율보다 행정부가 법률안을 제출해서 통과하는 비율이 훨씬 높아서 전문성이 확실히 행정부에 집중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자연스럽게 국가 권력이 행정권으로 집중되어 가는 현상. 이것을 우리는 행정국가화 현상이라고 한다. 아무튼 현대사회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일 수도 있긴 한데 국민이 직접 선출한 국회, 의회보다 행정관료가 정책을 그리고 행정관료가 법안을 주도하는 과정에서 무엇이 국민 주권주의 원칙이 훼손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것이 우려되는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는 것이고, 즉 삼권 분립의 균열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지금 방향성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첫째는 어, 그렇죠. 입법기구에 대한 어, 의회의 기능과 역할을 강화하는 방법이다. 즉 의회를 더욱 지원하고 강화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반면에 국회의원에 대한 지원이 과다하다고 그래서 오히려 축소시키려는 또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가 약간 상충될 수도 있긴 하다. 아무튼 의회의 기능과 역할을 강화하는 어떤 방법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들이고요. 둘째는 행정부에 대한 감시와 통제 기능을 강화하는 방향이 있어야 된다는 건데, 어, 스웨덴의 옴부즈맨 제도가 유명합니다. 우리나라는 어, 옴부즈맨 제도의 하나로 국민권익위원회를 두고 있고요. 어, 국민의 고충과 불편한 행정제도를 개선하고 위법 부당한 행정처분으로부터 국민의 어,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위원회죠. 참고로 김영란법을 제안한 분이 국민권익위원회 위원장 시절 어, 법률안을 제출하여 어, 김영란법을 만든 김영란이라는 분이죠. 원래 이름은 부정청탁 및 어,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것이 정부가 제출한 법률안 중에 아주 유명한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죠. 제가 동영상에 뉴스로 담아 놓았으니까 나중에 동영상 뉴스 시청할 때 어, 한번 잘 참고해서 보세요. 어, 오늘 수업은 행정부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어, 교과서에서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